다 비우고 뭘 보고 살아? 자식 보고 그냥 살아라. 그렇게 살아가면 개운이 되리라. 이런 뜻이에요. 자, 밑에 봅니다. 그거는 현재 공장을 동업하는 경우에 있는 사람인데 한번 봅니다. 자, 무술, 경신, 임시, 갑진. 그거 보니까 전체적으로 볼 때 수, 임일주에 인성이 엄청 많은 사람이에요. 금생수. 그래서 많아가지고 수로 가서 마지막으로는 목으로 갔지요. 그래서 이것도 결론적으로 인성이 많으면은 원래가 게으르고 막 힘들어요. 그러나 공상도 막 하는데 이것이 수가 마지막으로 수생 목으로 갔다. 자, 목이 아까 말한 대로 목은 식신이라고 했죠. 그지요? 자, 식신은 뭐라 했어요? 손재주지요. 연구, 이 말은 다른 말로 말하면 제조라도 제조, 제조고, 이 상관은 관계 있는 건 유통이 유통. 말은 유통이에요. 예. 그래서 자, 이 식신은 제조 쪽의 사람이 하고 있는데 갑진이기 때문에 갑목이 식신인데 제조인데 진토에 있지요. 진토. 이제 보고 있습니까? 4페이지. 예, 진토에 있으면은 집중이 됩니다. 자, 보세요. 토생금 했지요? 토생금 해가지고 맨 앞 연에서부터 보세요. 토생금, 금생수, 수생목, 마지막으로 저 수생목으로 갔지요. 그 말이 뭔가 하면 연에서부터 쭉 흘러내려가면서 마지막까지 이렇게 갖는 이유가 뭔가 하면 마지막으로 이 제조를 성공시키기 위해서 갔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신강사주에 목의 용신으로서 제조업을 잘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자, 다섯 번째, 이번에는 계축, 신유, 계해, 갑인인데 전체적으로 보면은 신강사주예요. 근데 지금 현재 일지, 연지하고 월지가 합쳐보면 유축이 합쳐서 금이에요. 금이 되고, 일시와 일과 시의 합을 합치면 인해 합목이 됩니다. 고로 이거는 뭐냐면 처음에는 인성이 강한 사주였는데 인성 강하고 인성은 뭐 큰 돈벌인 데에는 어렵잖아요.
그리고 중년이 지나서, 이 중년이 지나서 마지막으로 중년 때 가서 인의 합목이 됐다 이 말이야. 그건 뭐냐면 중년이 지나서 운이 열려서 목운으로 갔기 때문에 상관운이 갔지요. 예, 상관으로 갔을 때 말년으로 가서 결론적으로 운이 전개되더라. 이 말은 뭔가 하면 말년에 가서 자리 된단 말이 인목이 자식덕을 본다는 뜻이에요. 예, 자식덕으로 복에 전개가 되더라. 그래서 이때도 식상이 용신으로 이루겠습니다. 자, 여섯 번째 또 신강사주인데 계축, 신유, 계해. 이번에는 갑인이 아니고 갑자예요. 갑자. 그러면 밑에 똑같은 사주인데 하나는 갑인이고 밑에는 하나는 갑자야. 그 차이점입니다. 자, 갑인은 갑목이 인목이 또렷하고 힘이 있고 또 인과 그 해가 합이 돼가지고 목기가 강하기 때문에 이것은 자식덕을 많이 보는데, 맨 마지막 여섯 번째는 뭐냐면 갑목이 자위에 있어. 자위에. 갑자. 자는 그 갑의 욕지지요. 갑목이 욕지 맞지요? 욕지. 갑자. 갑자 할 때 갑자 욕지잖아. 욕지. 그렇게 큰 힘이 안 된단 말이야. 그리고 그 다음에 밑에가 물이 많기 때문에 금생수, 수생목하고 해자하면 해자축 또 물이 많잖아요. 그래서 물 위에 갑목이 둥둥둥둥 떠다닌다 이 말이에요. 여기서 용신으로는 갑목을 볼 수밖에 없는데 갑목이 물 위에 둥둥둥 떠다니니까 제 역할을 못한다. 용신이 제 역할을 못하는 것을 우리가 바지사장이라 그래요. 바지사장. 용신을 우리가 사장으로 봤는데 바지사장이란 말은 둥둥 떠다닌다 이 말. 그래서 그때는 바지사장이요, 사회적 역량이 부족한 걸로 표현하면 됩니다. 다시 말합니다. 용신이 힘이 없거나 용신이 물 위에 둥둥 떠다니는 이런 형태를 보고 우리가 사회적 역량이 부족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이제는 하나하나 조금 더 들어가서 자, 식상의 역할을 보겠습니다. 맨 처음에 1번 자, 식상의 역할. 자, 식상은 재를 생한다 부터 공부하겠습니다. 자, 맨 처음 1번이 자, 식상은 재성을 생하는 것을 이런 기능을 가진다. 맞죠? 자, 거기에 대한 공부를 하겠습니다. 제가 식상은 재를 생한다. 이때 그러면 식신하고 상관을 구분해야 됩니다. 예, 상관해서 자, 식신이 재성을 생하는 경우, 상관이 재성을 생하는 경우를 검토해 보겠습니다.
자, 식신은 좀 고지식합니다. 어느 정도 법을 지켜야 됩니다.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재성을 생하는 겁니다. 재성을 생해가지고 어떤 결과를 얻고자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 고지식하고 법대로 해서 노력하지요. 노력하고 연구해서 그 결과를 취한다. 그 결과를 자기가 받고 싶어하는 겁니다. 정당한 결과죠. 정당한 결과. 정당한 결과를 생각을 하고 또 그렇게 바라는 겁니다. 그렇지만 아까 말한 식신도 열받으면 화를 냅니다. 식신 많은 사람도 열받으면 화내요. 그때 왜냐하면 간섭하는 자기 뭐 식신의 성격이 뭐냐면 자기도 다른 사람을 간섭하는 걸 좋아하지만 간섭받는 걸 되게 싫어합니다. 식신은 간섭하는 걸 좋아하면서 간섭받는 걸 되게 싫어하기 때문에 간섭하면 열받아 버려요. 열받으면 기질이 상관기질이 나옵니다. 자, 식신이 열받아가지고 폭발하면은 상관기질이 나온다. 원래 상관은 원래 폭발하는 사람이니까. 상관은 원래가 그런 기질이니까. 자, 상관은 어떠냐면 이 목표 달성을 위해서는 온갖 방법을 다 씁니다. 온갖 방법. 모든 방법을 다 씁니다. 그 뭐 수단과 그런 법 아니고 찾는다 이 말이야. 모든 법을 동원한다. 그래서 이 술을 갖다가 쓴다 이 말이야. 자기 능력이 모자라면 편법도 동원합니다. 자기 능력 해보 안 되면 편법까지 동원해버립니다. 그래서 상관기질이 있는 사람들이 보통 뭐 조폭하는 사람들이 상관기질이 많아요. 지 맘대로 안 되면 막 그냥 깨버리거든. 깨는 게 상관이거든. 그리고 복권을 사면은 식신은 복권을 잘 안 사요. 그 상관은 일확천금을 노리기 때문에 일확천금을 노리기 때문에 복권도 잘 삽니다. 상관은 좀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식신은 정해진 룰을 이렇게 정하기 때문에 규칙을 잘 지키지만 상관은 그렇지 않다 이 말입니다. 그런 걸 참고를 하시고, 자, 두 번째, 식상은 관을 극한다. 당연하죠. 식상이 관을 극합니다. 약한 식상이 강한 관을 극하면 식신 제사를 그래요. 자, 봅니다. 5페이지.
5페이지에 보니까 그 연에 유가 있고 월에 경신이 있고 갑오가 있어요. 갑오에. 그래서 보면 자, 식신은 상관은 오화가 상관이에요. 오화가 상관인데 월에 보니까 강한 연월에 강한 금이 탁 버티고 있어요. 살이 많지요. 그래서 여러분들 용어를 조금 자 공부를 하는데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이렇게 보면 됩니다. 자, 식상이 조금 지금 책에 있는 대로 관살보다 약하면 많이 약합니다. 예, 요렇게 이쪽 요렇게 표현하면 이쪽에 더 강하다 뜻이에요. 이쪽이가. 예, 관살이 강하면 요렇게 하면 사람들이 공부를 잘 하신 분들이 잘 못 이 부동을 잘 못 알아보더라고. 자, 이쪽이가 많다 뜻이에요. 요 말을 식상보다 이렇게 하면 되지. 관살이 식상보다 월등히 강할 때 이렇게 표시합니다. 자, 이렇게 된 것을 뭐라냐면 식신제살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 자, 그래서 그 책을 봅니다. 자, 식신제살은 관을 극하는 식상이 부족해서 힘이 중과 부족이라, 그래서 갑목의 일지 오화가 기운이 소진되고 힘이 막 기진맥진해. 그러다가 경금의 극까지 받아가 힘이 더 들지요. 이때 화가 도움이 안 돼. 이때 화가 도움이 안 돼가지고 관살금을 극해야 되는데 역부족이야. 그래서 이런 경우를 금다화식이에요. 금다화식. 금이 많아서 화가 끄집어 화식이라고 해요. 자, 그런 경우가 있고, 용어를 먼저 정리합니다. 그 다음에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식상이 엄청 강해요. 제살, 관살보다 엄청 강해요. 거꾸로 되죠. 자, 1번 경우, 2번 경우 있어요. 자, 이런 경우는 거꾸로 제살태과라 그래요. 제살태과. 저 뭐냐면 살을 갖다가 제하는데 그거 하는데 너무 강하다 이 말이에요. 그 말이 식상이 오히려 기운이 강한 걸 말해요. 자, 그러면은 이런 경우는 한마디로 말해서 관이 너무 그걸 가게 돼. 관이 제대로 역할을 못합니다. 제대로 역할을 못해. 네. 기본 나중에 구체적인 통변은 이제 공부를 하기 시작했습니다만은 현재 바로 얘기해드리면은 관이 정상적인 활동을 못한다. 제대로 역할을 못한다는 뜻이에요. 자, 그거는 밑에 보면은 연에 오가 있고 병신, 그 다음에 갑오지요. 두 번째 표에 보면 1에도 갑오잖아요. 그럼 밑에 있는 신금이 중앙이 들었지요. 중앙이 다 녹아버리잖아요. 힘이 하나도 없잖아요. 그래서 식상이 화기운 충천해서 금이 녹아내리고 있다. 그래서 제살태가다 그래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그 다음에 세 번 살펴보는 게 인성이 이제 식상을 극하는 경우예요. 자, 이번 인성이 식상을 극해. 이런 경우를 살핀다. 자, 식상이 인수의 극을 받으면은 원래 보면 이 식상은 제 마음대로 하는 거거든. 제 마음대로만 하는 거를 브레이크를 걸어준단 말이야. 뭐가 인수가. 그러면 제대로 이제 무절제한 사용을 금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것도 어느 정도지 지나치게 인성이 너무 많으면은 안 되겠죠. 예, 그러면 그것을 뭐냐면 도식이라 그래요. 도식. 인성이 너무 강해. 자, 인성과 식상 관계를 얘기할 때 인성이 이번에는 이렇게 너무 강해요. 식상보다. 인성이 식상보다 너무 강해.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적당히 강하면은 그냥 식상이 지 맘대로 하는 걸 못하게 막아주니까 절제가 잘 되는데, 이번에는 인수가 너무 강해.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말이야. 인수 기운이 지나치게 많으면은 자, 어떻게 되냐면 인수는 공상하는 게 많아요. 공상. 그래서 인수 많은 사람들은 말을 해도 말을 하긴 해. 인수가 많으면 말을 많이 하기는 하는데 그 말 아무리 들어봐도 무슨 말 하는지 못 알아듣습니다. 혼자서 중얼중얼중얼 한다 이 말이에요. 알겠습니까? 자, 인수가 많은 사람이 말을 못하는 게 아니야. 하긴 해. 인수가 많아도 말하는데 지 혼자 중얼중얼 무슨 알아듣지 못한 소리를 중얼중얼중얼 한다 이 말이에요. 그럼 듣는 사람 보면 신경 나잖아요. 알겠습니까? 예, 인수가 많으면은 무슨 문제 생긴다? 표현력에 문제가 생긴다. 표현력에. 인수가 막 표현을 잘 못해. 표현력에 문제가 생긴다.
뭐 말 하기는 많이 하는데 머릿속에 든 게 많아가지고 막 하는데 무슨 소리인지 하나도 못 알아듣는 소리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걸 보고 우리가 뭐 옛날 어린 아이들이 옹알이 하는 소리 있잖아. 옹알이. 옹알이 하는 소리 엄마는 잘 알아듣지요. 옹알이 하면 엄마는 잘 알아듣지요. 그럼 다른 사람들은 못 알아듣는다. 아무튼 자, 인수가 많으면 식상보다 인성이 많으면은 노래방에 가면 어떻게 돼? 인성이 많은 사람 가면 노래방에 가면 노래 부르는 분위기가 망쳐본다. 왜? 노래가 안 되니까. 노래를 잘 못 부르고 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노래방에 가면 노래가 망치고 표현력에 문제가 있어 분위기를 못 살린다. 분위기 살릴 줄 몰라. 그 분위기 살리 분위기면은 누가 제일 잘해?
상관.
예, 상관이 있는 사람이 분위기맨이고 또 편재가 있으면 분위기맨이다. 예, 그런 사람들인데 예, 분위기맨이 못 된다. 그래서 너무 이렇게 표현을 못하니까 표현 못하면 어디 가서 배고프면 가서 얻어먹게 되잖아요. 근데 얻어먹지도 못해. 쫄쫄 굶어. 그래서 어떻게 돼? 활동 중지가 되는 거야. 활동 중지. 그럼 어떻게 돼? 산속에서 도나 닦아라. 솔잎이나 먹고 도나 닦아라. 활동 중지가 됩니다. 예, 요런 케이스가 너무 인성이 많으면 활동 중지가 된다. 지나치게 많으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뭐든지. 자, 그 다음에 식상이 인성의 극을 받아서 무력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상관상진이라는 말을 써요. 상관이 상진이다. 힘이 다 빠져버렸다. 뭐 때문에? 인성이 극을 심하게 받아가지고 되는 것을 식상의 인성 극을 받아가지고 힘이 다 빠지는 걸 상관상진이라 그래요. 자, 상관상진 봅니다. 을사 무신이 있죠. 그 보니까 수가 엄청 많잖아요. 밑에도 신자진 수 형성돼 있고, 이런 사람이 올해 만약에 10년 올해 맞이했다면 막 큰일 나겠네요. 죽거나 막 그런 일이 생기겠네요. 자, 갑목이 인성 수기가 너무 강해서 강합니다. 식상인 화가 저 끝에 연에 사화가 있네요. 뭐 그 힘 하나도 못 쓰네요. 식상을 그거 한다. 또 오른쪽에 있는 계해, 계해, 갑자, 정묘, 그것도 정화가 전혀 힘을 못 씁니다. 자, 그렇게 두 가지, 그것이 상관상진에 대한 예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된 사람이 뭐냐? 뭐라고? 이렇게 자기 표현을 못하고 표현력이 문제가 되고 밥도 한 그릇 제대로 못 챙겨 먹고 활동도 못하고 한다는 거예요.
자, 상관은 활동이고 재능이고 그렇다 그랬잖아요. 아까 그렇게 했잖아요. 그죠? 그걸 못하는 거야. 그렇게 되니까 사회생활을 못한다는 뜻이에요. 자, 인성이 강한, 그 밑에 보면 나옵니다. 밑에 바로 밑에 인성이 강하니 재가 맥을 멈춘다. 인성이 또 너무, 원래는 재성이 인성을 극해야 되는데 인성이 너무 강해버리면 재성이 지 혼자서 못 이기는 거예요. 볼까요? 계해, 을축, 을축, 계미. 을목에 인성이 강하니 요때 이제 토는 많기는 많아요. 했는데 그 토가 축축한 토야. 해자축 하니까 전부 다 수로 변해버렸어. 자, 봅니다. 계해, 을축에 축토가 토, 여러분 볼때 토지만 그게 해자축이야. 그렇게 물이야, 물. 수로 된단 말이야. 그래서 축축해가 전부 다 수로 돼서 인성과 같은 거예요. 그래서 토는 도대체가 작용을 못하는 거예요. 자, 밑에 5페이지 위에 보면 인성과 식상이 균형을 이루어 조화롭다 되어 있죠. 자, 요거는 봅니다. 밑에가 보니까 연월이 임신 임자니까 수가 굉장히 강해요. 특히 연지 월지가 신자 수국을 이루고 있고, 그 다음에 이런 갑오 병인인데 인오가 합의됐지요. 그렇죠? 그러면 수화가 서로가 상쟁을 하면서 서로 마주보고 있어요. 지지가. 그래서 수국과 화국이 양분돼 있고 따뜻한가 차한 것이 이렇게 같이 이렇게 조화로워요. 그리고 겨울나무예요. 겨울나무. 겨울나무에 병화가 있으니 겨울철에 햇빛이 뜬 격이요, 태양이 뜬 격이요, 겨울철에 꽃이 핀 격이라 설중매화라. 그래서 모양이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 끝까지 공부하고 잠깐 쉬었다가 두 번째 강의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잠깐 쉬겠습니다.